사과대추나무 이 비닐 방금 벗겼는데 간신히 붙어 있는 것 같아. 근데 꼭 어휴, 뿌리가 되게 길다. 어? 내가 뿌리를 잘라버리면 얘네가 세균 감염될까봐 그냥 심으려고. 안 자라도 돼. 오래 안 자라도 돼. 응? 사람만 나. 이게 육 개월 동안 천천히 녹는데 이게, 응? 이게 저진흙이니까 밑에 주고, 요게 흙에 안 덮이게 하라고 그러더라고. 요 정도. 거치대 다 있는데 이게 자꾸 꺼져. 나 요번에 핸드폰 신청해 놨으니까 이제 보자고. 그때 신나게 찍고 또 가보니까 꺼져 있어. 근데 봐가면서 찍어야 돼 지금. 숏으로. 이미 박혀서 뽑혀지지가 않는다. 어이씨, 뿌리가 이렇게 자랐냐? 아이 참나.
얘는 좀 이렇게 파졌어. 이쪽에 이렇게 물은 고여있지 않게 하기, 또랑으로 물은 잘 내려가게 하고. 여름에 아무리 뭐해도 수도가 있으니까 자동 공급기 만들겠어 내가. 물은 걱정 안 해도 돼. 배수만 잘 되게 해서 말리. 얘네들 일곱 그루는 걱정 없이 키우겠어. 이거 사과나무 일곱 그루 심어야 돼 지금. 포도나무만 저 끄트머리 저거 저쪽으로 크게 만들어 버려야지. 이쪽은 옆에 비닐하우스. 이게 육 개월 동안 서서히 녹으면서 모종에 되는 거. 그래도 귀중하니까 죽으면 안 되니까 기술을 좀 얻어 쓰자. 비료도 주지 말래. 자, 넘어가자. 요 위에 접목시킨데 여긴 공기 중에 올라와야 되는 이유는 안 가르쳐 줬지만 아무리 봐도 여기 썩을까봐 그러나 봐. 공기 중에 있어야 얘가 안 썩을 거 아니야. 그지? 사과 대추나무에 단감이다 이제. 에휴, 이거는 뭐 어차피 나 감 있으니까 안 자라면 시골집에서 캐오면 돼. 너는 대충.
양쪽으로 퍼줘야지. 양쪽으로.